저는 수술 쪽에 관심이 많고 기술이든 그런 거를 한국에서 어떤지 찾아봤다가 한국 임플란트가 엄청 유명하다는 걸 알게 됐어요. 저는 좀 더 배우고 싶어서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럼 한국 가야죠. 응원해주는데 다시 돌아간다고 생각하신 거예요. 계속 살고 싶다 하니까 아, 근데 직업을 버리는 거 괜찮아? 안녕하세요. 튀르키예에서 온 베튤이라고 합니다. 한국에 온 지는 1년 반 정도 됐고요. 지금 현재 연세대학교 치과대학의 연구원으로 근무하고 있고 동시에는 대학원생으로 박사학위를 하고 있습니다. 튀르키예에서는 치과대학을 졸업을 하고요. 치과의사로서 한 7년 정도 병원에서 일하는 경험이 있습니다. 사실 공부를 잘해서 <laughs> 원래도 의대나 치대 쪽으로 가려고 했었는데 고등학생 때 교정치료를 받으러 대학 병원으로 갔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교수님께서 제 치료를 받으실 때 노래를 부르시면서 하는 모습에 저도 방에서 아, 이런 재미있는 직업이구나 해서 수능을 보고 치대를 입학하게 됐습니다. 제가 한국에 오고 싶은 결정을 하는 거는 졸업을 하고 나서 여기에 치료할 수 없는 거는 너무 아쉬워서 아, 안 되겠다 하고 계속 일을 하는 동안 한국에 뭔가 마치 <laughs> 제가 남자친구처럼 애인처럼 미련이 남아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있는 생활이 어느 정도 만족하지 않아서 인생 그냥 한 번만 사는데 <laughs> 치과 의사로 태어난 건 아니고 그래도 제가 제 삶이 좀 만족스러워야 되니까 도전하게 됐습니다. 사실 저희가 어렸을 때도 TV에서 한국 드라마가 나왔던 걸로 기억나는데 그때는 더빙이라서 한국말을 들어보지는 못했었고 대학 때 친구가 너무 스트레스 받을 때는 한국 드라마 최고다 <laughs> 하면서 알려주셨는데 그때 보고 뭔가 재미있기도 하고 저는 원래도 언어를 배우는 거는 되게 좀 좋아해서 한국어 단어들이 조금 조금 좀 쉽게 이제 기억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치대 공부를 할 때 한번 다른 취미, 엄청 재미있는 취미를 하면은 다시 공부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차라리 공부하는 취미를 갖자 하면서 한국어를 이제 배우기 시작했는데 딱 이제 문화도 좋고 다른 면도 너무 저랑 맞는 것 같아서 쭉 지금까지 이어왔던 것 같아요. 그렇죠. 많이 봤죠. 많이 봤었는데 이제 여기 와서는 실제 의학 분야를 보니까 아, 이거는 아닌데. 그래서 한국 와서는 안 봤던 것 같은데 그 전에는 엄청 많이 봤던 것 같아요. 뭔가 오버하는 것들 있거나 그 의사 선생님들이 항상 막 웃으시면서 치료를 <laughs> 봐주시고 절대 막 지치지 않고 막 그런 모습을 보여주잖아요. 사실 좀 현실적이지 않다라고 느꼈던 것 같아요. 제가 한국어 공부를 처음 시작해서 그냥 저희 분야 아니고 번역하는 친구들밖에 몰랐었거든요. 근데 경희대에서 박사하는 같은 치과의사 튀르키예 사람을 알게 되니까 그 친구한테는 여러 가지 정보를 좀 알게 됐는데, 저는 수술 쪽에 관심이 많고 수술 쪽의 기술이든 그런 걸 한국에서 어떤지 찾아봤다가 한국 임플란트가 엄청 유명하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그 임플란트 회사들이 좀 강의를 많이 해요. 그래서 저도 강의를 엄청 참여하고 싶어 했었고, 그리고 거기에 오시는 한국인 교수님들, 원장님들한테는 한 번이라도 인사를 해서 저 한국어 실력을 보여주고 싶었었거든요. 그래서 엄청 큰 회사가 있는데 그 회사가 마련하는 그 강의에 가게 됐는데, 거기서부터 이제 원장님들도 예뻐해 주시고 강의에 무조건 참여해서 여기에서 좀 많이 배우도록 하라고 하셔서 되게 친하게 지내고 왔다 갔다 하면서 그렇게 알게 됐어요. 한국의 저희 분야의 기술이나 그런 거는 어떤지. 그래서 그 이후로는 공부하면서도 그 분들이랑 만나면서도, 그리고 2018년 때 엄청 큰 미팅에서 제가 통역을 맡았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서도 외국인 의사들도 많이 오는 걸 보고 아, 진짜 한국이 발전하는 거 맞구나. 왜냐면 유럽에서도 엄청 인정되는 나라거든요. 저희 분야에서는 연구적으로도 그렇고 기술적으로도. 그래서 그 이후로는 엄청 많이 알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저는 좀 더 배우고 싶어서 그럼 어떻게 해야 돼? <laughs> 그럼 한국 가야죠 하면서 도전을 했던 것 같아요. 교육적으로는 사실 치대 분야가 글로벌한 거라서 어느 치아든 똑같고 거의 교육이 똑같은데, 기술적으로는 사실 좀 부족한 것 같아요, 튀르키예가. 그래서 한국이 어느 정도 이제 기술이 가지고 있는데 거기에서 경제랑 문화 부분이 들어가는 게, 일단 한국 사람들이 문화적에서는 외모를 되게 중요시 하잖아요. 그 미소도 그 외모에 엄청 중요한 요소라서 그걸 엄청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발전되는 것 같고, 그리고 일단 다른 점은 한국 사람들이 먹는 걸 되게 좋아하잖아요. 치아가 없으면 <laughs> 먹지를 못해서 무조건 치아를 발치를 한다고 해도 뺀다고 해도 그 대신 이제 임플란트를 해야겠다, 편하게 먹어야 되는 것도 있어서 아마 이쪽이 이제 한국이 더 그거에 발전되는 것 같고, 저희 쪽은 사실 경제적인 문제가 있어서 있는 기술을 쓰기에는 문제가 없는데 그 기술을 가지려고 하는 거는 어느 정도 좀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아예 그냥 만들어서 쓰니까, 국내에 하는 걸 하니까 경제적으로는 그렇게 크게 무리가 안 될 수도 있는데, 저희는 일단 만들지는 않아서 다 수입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엄청 비싸지죠. 처음에는 제가 한국어를 엄청 막 관심 생기고 계속 공부를 하거나, 친구들도 사실 저희 집에 엄청 많이 왔었거든요. 그때 당시에 유학을 하는 한국인 친구들이. 그래서 이제 점점 적응을 했던 것 같아요, 부모님들. 그리고 제가 한국문화원의 한식 수업도 2년 들었고, 그 수업 들으면서도 이제 연습도 해야 되니까 집에서 한식도 만들고, 그러니까 어느 순간부터는 제 몸만 튀르키예에 있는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부모님이 제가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시니까 아마 아, 그래, 미련인 것 같아서 한번 가서 살아봐라 라고 하셨던 것 같아요. 완전 막 환하게 그만두니까 <laughs> 축하합니다 그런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딸이 좀 행복할 것 같으니까 응원해주는데 다시 돌아간다고 생각하신 거예요, 처음 보내주실 때. 근데 이번에 제가 여름에 한번 튀르키예 갔다 왔는데, 그때 이제 아버지도 물어보시고 이젠 어떻게 할 거냐, 졸업을 하면 다시 돌아올 거냐 했을 때 가보니까 저랑 맞는 거 맞고 계속 살고 싶다 하니까 아, 근데 직업을 버리는 거 괜찮아? 아직 면허를 따는 거에 좀 어려움이 있는데 그걸 계속 알아보고 있고 아마 좀 괜찮을 것 같아요. 나중에 좀 오래 걸려. 그래서 부모님한테도 그 희망을 좀 심어서 <laughs> 왔습니다. 저희 직업 엄청 스트레스 많은 직업이라서 좀 7년 동안 일을 할 때 엄청 위축되고 쉽게 쉽게 욱하고 그런 사람이 됐던 것 같아요. 그때 지냈을 때. 근데 여기 와서 뭔가 진정하고 좀 말투도 바뀌어지고 행복하게 보인다고 부모님도 말씀을 하셔서 그 나라가 너를 행복하게 만드는구나 라고 생각하신 것 같아요. 제가 가족들한테도 계속 막 맨날 뭐 하는지 뭐 영상 통화 하든지 사진을 보내든지 얘기를 해준데 뭐 SNS를 통해서 연락했던 친구들한테도 매일 일상을 올려요. 그래서 친구들 중에도 저랑 실제로 만나지 못한 친구들이 있는데 몇 년 동안 저를 팔로우하는 친구들도 제 일상생활이 얼마나 바뀌었는지 제 감정이 얼마나 바뀌었는지 알거든요. 처음에 여기 왔을 때도 여기에서 만났던 튀르키예 친구들 튀르키예랑 모습이 좀 다르다라고 이미 얘기를 했었는데 8월에 한번 거기 갔었을 때도 부모님도 똑같이 그냥 뭔가 얼굴이 하얘졌다, 그냥 눈이 반짝반짝하다, 되게 행복해 보인다라고 얘기를 하셨고 친구들도 사실 제가 전에 일할 때 엄청 어깨가 무거워서 사람 그냥 그 자세에서 나오잖아요. 근데 제가 거기 가서 엄청 여유 있게 보였나 봐요. 그래서 그 친구들도 한국이 너무 좋다 하지 않아도 딱 만나고 안고 인사만 했는데도 여유가 보인다, 엄청 행복해 보인다라고 얘기를 하신 것 같아서 저도 제 선택이 맞구나 라고 <laughs> 느꼈습니다. 전에 여기에서 친구들을 갈 때도 한번 동생들한테 보낸 것도 있고 제가 갈 때 이제 가지고 가는 것도 있는데 일단 당연히 화장품 같은 거죠. 저희 엄마도 이제 나이를 들어서 <laughs> 그러는지 갑자기 피부에 관심이 생겨서 이것 있다 저것 있다 하면서 본인도 찾아오면서 한국에 이런 거 있구나, 저도 한번 가지고 오면 안 되니 해서 뭔가 화장품 세트 관리할 수 있는 세트 같은 것도 많이 가지고 갔었고 남동생들은 사실 남자다 보니까 크게 선물할 수 있는 거 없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사실 옷이 패션이 좋으니까 엄청 그냥 간단하게 베이직한 뭐 신발이든 셔츠든 뭐 그런 것들 가지고 가도 되게 막 행복해하면서 입었던 것 같고 아빠한테는 아직까지는 다행이라도 건강이 좋은데 그래도 홍삼 같은 거 많이 챙겨서 비타민 같은 거 많이 챙겨서 갔습니다. 매일 먹어야 된다 하는데 아버지는 아, 이거 소중한데 어떻게 매일 먹어? 근데 매일 먹어야 효과 있어 오빠, 이렇게 소중해 하면 안 돼, 아끼면서 먹지 마 했는데도 아마 일주일에 한 번씩 먹을 것 같아요 왠지. 제가 있을 땐 사실 구하기가 너무 힘들었었고 몇 브랜드밖에 없었거든요. 제가 여기 와서부터는 저희가 여기에서 쓰는 제품들이 많이 같더라고요. 쿠팡처럼 거기 비슷한 이제 플랫폼도 있는데 거기에서도 엄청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제품들이 많아졌더라고요. 가게도 엄청 많이 열리고 백화점 가면은 갑자기 걷다가 어?
이거 여기 있다고? 막 하고 놀란 적도 많은 것 같습니다. 이제 일단 외국에서는 한국 사람들이 피부가 엄청 예쁘다는 걸로 이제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그 왜 유명하다? 당연히 유전이긴 한데 그래도 한국 사람들이 이제 피부 관리 막 그런 거에 관심이 많으니까 아, 그러면 뭔가를 해서 그렇겠지 하면서 사람들이 많이 찾아온 것 같아요. 그래서도 저희도 사실 어렸을 때는 그런 선크림 발라야겠다 막 그런 건 전혀 개념이 없었는데 이제 그런 하얀 피부 찾아보는 것 같아서 사람들이 SNS를 통해서도 엄청 많이 파는 것 같아요. 저희가 지금 경쟁적인 어려움이 있어서 터키가 환율 차이가 되게 커서 비싼 것 같아요. 저희한테는 되게 지금 환율 차이가 25배 정도라서 되게 비싸죠, 사실. 그래서 사람들이 아, 굳이 이 돈을 줄 거면 한국 거 더 좋으니까 한국 거를 선택하는 것 같고, 저한테도 이제 아는 사람이나 뭔가 SNS를 통해서 연락하는 친구들이나 그런 사람들도 아예 한국에 관심 없는 사람들도 무조건 아니까 피부 관리 제품들을 그래서 물어보세요. 저한테도. 제 피부가 지금 이런데 어떤 걸 쓰면 된다. 그래서 저는 치과 의사인데요. <laughs> 저 모르겠는데. <laughs> 막내 동생이 수능 준비하고 있는데 수능 이제 끝나서 대학을 입학하게 되면 엄마는 선물로 무조건 둘이 여행을 하겠다고, 여기에 오겠다고, 동생한테는 엄청 열심히 하면 한국 간다 막 그런 식으로 얘기하니까 아마 내년에는 좀 계획을 하는 것 같아요. 당연히 외국인들이 갈 만한 데를 이제 갈긴 갈 건데 저는 한국 사람들이 하는 걸 많이 보여주고 싶어요. 그래서 계곡 가서 백숙 먹고 캠핑 가서 고기 먹고 한강에서 피크닉하고 좀 그런 거를 많이 좀 경험해 보셨으면 아, 어느 정도 딸이 어떻게 사는지도 이해할 수도 있고 걱정을 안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아버지는 역사도 엄청 좀 관심이 많아서 만약에 아버지가 올 수 있으면 DMZ 쪽에 가서 뭔가 멀리서도 북한을 <laughs> 좀 구경할 수 있게 해주고 박물관 같은 거를 가고 그런 거를 많이 해드리고 싶어요. 적응하는 거에 어려움이 없었는데 제가 한국 삶이, 한국 사람들이 사는 삶이 바쁘다는 걸 알고는 있었는데 와보니까 너무 여유 없어 보여요, 한국 사람들이. 그래서 놀러 갔을 때조차 여유 있게 보이진 않아서 그렇게까지 바쁘게 사는 줄은 몰랐었어요, 한국 사람들이. 주말에 데이트하는 것도 사람들이 주말에는 무조건 뭔가를 해야 되겠다 이런 억지로 하는 느낌이에요. 오늘 저는 밖에 나가고 싶어서 나가요 그런 건 아니고 집에 있으면 되게 위축되고 무조건 뭔가 부족하고 왜 아무것도 안 하지? 그런 느낌으로 뭔가 좀 억지로 하는 것 같아서. 근데 저도 그 일부가 되긴 했거든요. 엄청 몰아서 일을 하고 이것저것 열심히 해보니까 주말에는 무조건 제가 좋아하는 거 해야겠다 하고 컨디션은 안 돼도 억지로 나가다 보니까 저도 그냥 스스로 지금 즐기는 것 같진 않은데 좀 여유 없게 하는 부분이 완전 보상심리로 하는 것 같아서. 제가 사실 한국에 처음 오는 건 아니고 2016년 때 졸업 선물로 아버지가 보내주셨었어요.
그래서 처음 혼자 와서 사람들이 규칙을 너무 잘 지키는 거예요. 빨간불도 기다리고 있고 줄 서 있을 때도 일일이도 기다리고 있어서 <gasps> 너무 너무 좋은 거예요. 왜냐하면 저는 학생 때부터 규칙을 너무 많이 지켜서 선생님께서 저희 어머니를 불러서 혹시 너무 엄하게 키우시는 건가요? <laughs> 하셨는데 저희 엄마가 전혀 그렇진 않거든요. 그래서 제 성격만 그러는데 그래서 여기 와서는 제일 행복했던 거, 터키에서도 자연이 사실 예쁘고 좋긴 하거든요. 한국만큼은 잘 지키고 잘 그걸 관리하지는 않은 것 같은 거예요. 근데 그거를 한국 와서 알았어요. 그래서 나무 진짜 하나라도 엄청 소중해하고 좀 관리도 잘하고 그리고 좀 더 힐링 될 수 있는 공간을 정부가 해주는 것 같아요. 공원도 엄청 많고 한강에 이제 주변에도 그런 시설들을 사람들이 쉴 수 있고 어느 정도 힐링하고 놀 수 있는 시설들을 많이 만들었던 것 같아요. 크게 어렵다고 할 수 있는 거는 없는데 한국 사람들 특징 어렸을 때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추억이 없으니까 여기에서 그걸 공감해야 되는데 뭔가 가끔은 가짜 웃음도 하고 되게 웃긴 거를 얘기하는데 전 웃긴 거는 이제 어쨌든 이해하니까 막 웃는데 갑자기 친구들이 그거 알아? 그러니까 사실 모르는데, 근데 저는 매번 그거 뭐예요? 라고 물어볼 수는 없으니까 아, 이건 안 되겠다 해서 좀 더 옛날 뭐 프로그램이라든 예능이든 노래든 엄청 많이 찾아서 같이 지내는 사람들이랑 좀 소통을 할 수 있게. 사실 친구들이랑 대화하거나 뭔가 관계를 유지할 때는 큰 그렇게 문제는 있지 않아요. 근데 일하는 공간이 좀 다르잖아요. 거기에서는 제가 외국인이라고 매번 배려할 수도 없고 봐주실 수도 없는데 한국 문화 특징이 말을 좀 돌려서 말하는 습관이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그렇게 말하는 방법이 좋을 수도 있는 게 좀 불만을 말하거나 안 좋은 얘기를 말할 때는 당연히 직접적으로 말하면 상대가 기분이 나쁠 수도 있는데 가끔은 이거 무슨 말이지? 무슨 의도로 이런 말을 하는 거죠? 아직까지는 저한테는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지금은 저희 교수님이 어떤 사람인지는 이제는 아니까 아, 이렇게 말씀하시고 싶었었구나 라는 걸 이제 예측이 되고 괜찮은데 처음에는 저희가 이제 연구를 같이 계획하다 보니까 얘기를 많이 하실 때는 저한테 하는 말인 줄 저는 아예 모르고 눈치도 못 채서 그냥 그걸 안 하거나 그냥 놓치거나 했는데 나중에 이제 같이 일하는 선생님께서 설명해 주시니까 완전 저한테 하는 얘기였구나 막 그런 식으로 제가 이제 모르는 부분들이 있어서 가끔 가다가 그 선생님한테 많이 물어봤었어요. 교수님이 지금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거 맞아요? 하면은 선생님 아니야, 절대 그런 거 아니야 <laughs> 하면서 설명해 줬을 때는 이제 조금씩 이해는 하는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그거를 완전 이해하거나 저는 똑같이 하는 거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저는 조금 더 직접적으로 말하는 편인 것 같아서 어떻게 들리는지를 잘 몰라서 걱정할 때가 많은 것 같아요.
사실 터키에 살 때도 친구들이 항상 물어보는 건 치과 의사인데 그걸 그만두고 한국 가서 학생이 되는 거 괜찮냐라고 물어봤을 때 저는 치과 의사인데 저는 그냥 퇴근하고 그냥 근처에 전시 있으면 보고 싶고 영화관 가서 편하게 보고 싶고 박물관 가고 싶고 공원에서 피크닉 하고 싶고 그러는데 그렇게 제가 열심히 하면서 버는 돈으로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건 저는 이제 불만스러웠었거든요. 근데 여기에서는 제가 학생인데 어떤 친구를 기다릴 때 한 시간이 남아있으면 근처에 어디에 전시 있을까 하고 그냥 찾아서 갈 수도 있고 영화 보는 거는 아무 일도 아니니까 그냥 편하게 볼 수도 있고 이벤트나 콘서트나 그런 것들도 너무 많아서 그냥 일상적인 거를 많이 저는 생각하면서 한국의 삶을 선택했던 것 같아요. 뭐 시스템적으로는 다 그냥 빨리빨리 하는 나라잖아요. <laughs> 그래서 시스템이 잘 돼서 그거 가능한 것 같아요. 제가 병원에 일하다 보니까 저희가 일하는 업체들이나 병원 안에서 이제 진행되는 과제나 부분들이나 엄청 그거를 뭐 기록 같은 것도 엄청 잘 하고 서류 같은 것도 주고받고 하거나 승인 받을 때는 되게 인터넷이나 그런 거를 잘 사용하면서 하는 부분이 너무 많아서 저희가 외국인으로서도 살 때도 사실 문제도 많고 모르는 것도 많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들도 그냥 웹사이트 하나로 다 알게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전화 한 번 해서 설명해주는 사람도 많고 그런 부분에서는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당연히 졸업을 <laughs> 잘 해야 되고요. 졸업을 하고 나서 이제 두 번째 단계에서는 한국에 계속 살려면 의료 쪽에서 회사에서 취직을 하고 싶은데 사실 큰 목표는 면허를 따서 치과 의사를 하고 싶은 거죠. 아직까지는 튀르키예에서 면허를 따는 사람이 없었거든요. 지금 서류 쪽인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제가 할 수 있으면 뒤에서도 이제 오고 싶은 동생들이 좀 있는 것 같아서 그런 분들한테도 좀 길을 열어줄 수 있고 일상생활이나 그런 거를 많이 어울리면서 좀 많은 사람들한테 영향을 주는 사람이 되고 싶거든요. 한국에 사는 튀르키예 치과 의사라고 하면은 처음으로 제가 생각났으면 좋겠고 <laughs> 제가 열심히 했던 부분들, 그 삶이 조금이나마 다른 사람들한테도 영향을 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